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음, 물류 및 운송 탄소 배출량 측정 전문 기업이죠. 글렉에서 나온 물류업계가 알아야 할 CDP 일곱 가지 핵심입니다. 요즘 물류업계에서 이 CDP, 즉 탄소 정보 공개 프로젝트의 중요성이 어유 정말 피부로 느껴질 만큼 커지고 있어요. 예전에는 뭐랄까 주로 대기업 이야기 같았는데 이제는 중소 물류기업에게도 거의 필수 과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보니까 이천이십사 년 국내 CDP 참여 기업 수가 작년보다 백육 퍼센트나 늘었다고 해요. 와, 이건 정말 큰 변화죠. 왜 이렇게 중요해졌는지, 그리고 이게 여러분의 비즈니스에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지 오늘 좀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씨디피가 정확히 뭐 하는 건지부터 좀 짚고 넘어가 볼까요?
네, 좋습니다. CDP, 씨디피는요, 전 세계 시가총액의 한 삼분의 이 정도, 그 정도를 차지하는 이만 삼천 개 이상의 기업들이 참여하는 아주 큰 글로벌 환경 정보 공개 플랫폼입니다. 근데 여기서 핵심은 한 칠백 곳 넘는 금융기관들, 그리고 삼백 곳 이상의 주요 구매 기업들이 이 CDP 데이터를 직접 활용한다는 거예요. 뭘 하냐면 협력사의 환경 성과를 이걸로 평가하고 또 요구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뭐 정보 공개하고 끝, 이게 아니라 실제 투자나 구매 계약 같은 어, 비즈니스 결정에 직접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겁니다. 아, 그리고 특히 이천이십사 년부터 중요한 변화가 있었는데요. 기존에는 기후변화, 산림, 수자원 보완, 이 프레임워크가 나뉘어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하나로 통합됐습니다. 이걸 통해서 기업들이 환경 관련 위험이나 기회를 음, 좀 더 통합적으로 그리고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공시할 수 있게 된 거죠.
아, 그렇군요. 단순 정보 공개 플랫폼이 아니라 실제 비즈니스랑 금융 결정에까지 영향을 준다는 점이 중요하네요. 그런데 이게 왜 특히 우리 물류 기업들에게 더 중요해지고 있는 걸까요? 그 이유가 궁금한데요.
네, 가장 큰 이유는 바로 Scope 쓰리, Scope 쓰리 배출량 때문입니다. 많은 글로벌 제조사나 유통사들 있잖아요. 이런 기업들한테는 운송 및 물류 과정, 그러니까 Scope 쓰리의 카테고리 사, 네 번째 카테고리죠. 여기서 나오는 탄소 배출량이 전체 배출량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어마어마합니다. 예를 들면 애플 같은 경우는 제품 만들고 운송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배출량이 전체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라고 하고요. 나이키 같은 경우는 공급망 전체 배출량이 자기네들 직접 운영해서 나오는 배출량의 서른 배에 달한다고 해요.
와, 삼십 배요? 아, 그 정도면 뭐 협력하는 물류 파트너의 탄소 배출량 관리가 진짜 자기네들 목표 달성의 핵심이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네. 이런 기업들이 자체적인 탄소 중립 목표를 달성하려면 이제 협력하는 물류 파트너들의 정확한 배출량 데이터가 반드시 필요해진 거죠. 여기서 정말 중요한 지점은 이제 이게 뭐 하면 좋은 일, 이 정도를 넘어서 기업의 생존과 직결되는 문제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생존의 문제라.
그 말씀은 이게 그냥 뭐 이미지 관리 차원이 아니라 실제 사업 기회랑 바로 연결된다, 이런 뜻인가요?
그렇습니다. 맞아요. 최근 대기업들 물류 입찰 공고를 보면요. 이에스지 평가 있잖아요. 환경, 사회, 지배구조 평가요. 특히 그중에서도 CDP 등급을 아예 필수 조건으로 내거는 경우가 눈에 띄게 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등급이 뭐 가점을 받고 이런 수준이 아니라 아예 입찰 자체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현실적인 어려움도 있겠지만 이걸 못 맞추면 큰 고객을 그냥 놓칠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네, 게다가 이에스지 경영을 잘하는 기업들은 음, 저금리 대출이라던가 녹색 채권 발행 같은 금융 지원을 받을 기회도 훨씬 많아지고요. 결국에는 사업 기회랑 자금 조달 이 두 마리 토끼 모두에 영향을 주는 핵심 요소가 된 거죠.
네, 이런 전 세계적인 흐름 속에서 그럼 국내 물류기업들의 현재 상황은 좀 어떤가요? 그리고 올해부터 달라진 점들이 실제 대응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이천이십삼 년 CDP 한국 보고서를 보면 사실 좀 아쉬운 점도 있었습니다. 국내 기업들의 제삼자 검진 비율이 한 사십팔 퍼센트 정도였는데 해외 기업 평균이 팔십 퍼센트거든요. 거기에 비하면 아직 좀 낮은 편이었죠. 특히 물류업계의 대응 역량이 전반적으로 좀 더 강화될 필요가 있다. 이런 분석이 있었고요. Scope 쓰리 배출량을 구체적으로 보고하는 기업도 아직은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변화도 분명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중소기업, 즉 에스엠이를 위한 맞춤형 질문지가 도입됐어요. 그래서 CDP 참여의 문턱이 좀 낮아졌다고 볼 수 있죠. 아, 그리고 또 국제 지속가능성 기준위원회 아이에스에스비, 아이에스에스비의 기후 공시 기준인 아이에프알에스 에스투, 아이에프알에스 에스투가 뭐냐면 글로벌 표준 회계 기준이랑 연동되는 기후 관련 재무정보 공시 기준인데요. 이 아이에프알에스 에스투랑 CDP 질문지가 연계가 되면서 한번 제출한 데이터의 활용도가 훨씬 높아졌고요. 제출 마감일도 구월 말로 연장돼서 준비할 시간도 좀 더 확보되었고요.
아, 그렇군요. 중소기업을 위한 변화도 있고 데이터 활용도도 높아지고 시간도 좀 벌었네요. 그럼 이제 우리 물류기업들은 구체적으로 무엇부터 준비해야 할까요? 당장 여러분의 회사에서는 어떤 준비를 시작할 수 있을지 좀 막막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네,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제일 중요한 건 역시 데이터입니다. 데이터. 연료 사용량이라든지 차량 종류별, 또 운송 노선별 배출량을 체계적으로 추적하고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 구축이 정말 시급합니다. 뭐 디지털 모니터링 시스템 같은 거 도입을 적극적으로 고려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게 없으면 사실 시작 자체가 어렵죠. 다음으로는 명확한 목표 설정하고 구체적인 감축 전략을 세우는 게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과학 기반 감축 목표, 에스비티아이라고 하죠. 이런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온실가스 감축 목표 설정을 검토해 보거나 아니면 뭐 친환경 차량 도입, 운송 경로 최적화, 에너지 효율 개선 같은 실질적인 로드맵을 세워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절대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고객사 그리고 다른 협력업체들과의 긴밀한 협력이 필수적이에요. 탄소 배출 정보를 서로 투명하게 공유하고 또 서로의 감축 노력을 지원하면서 함께 이에스지 역량을 키워나가야 합니다.
네, 오늘 이야기 나눈 것처럼 CDP 대응은 더 이상 뭐 선택이 아니라 필수고요. 단순한 보고서 제출을 넘어서서 정말 비즈니스 경쟁력과 직결되는 핵심 요소가 된 것 같습니다. 발빠르게 준비하는 기업은 새로운 파트너십이나 사업 기회를 얻겠지만 그렇지 못하면 점점 더 설 자리가 좁아질 수 있다는 현실을 네, 직시해야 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탄소 정보 공개는 이제 뭐 거스를 수 없는 대세가 됐어요. 여기서 우리가 던져야 할 중요한 질문은 이거 같아요. 이렇게 힘들게 측정하고 관리한 탄소 배출량 데이터? 이걸 단순히 규제 준수를 위한 비용으로만 생각할 것인가? 아니면 이 데이터를 분석하고 활용해서 더 효율적이고 혁신적인 물류 솔루션을 만들어내는 그런 새로운 경쟁 우위 확보의 기회로 삼을 것인가? 여러분은 어떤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네, 오늘 저희 이야기가 여러분의 다음 스텝을 고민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